설거지에서 배운 주방 마이너스 홍보각의 여경래 사장. 칼보다 먼저 그릇을 닦던 사람. 이 남자의 첫 자리는 조리대가 아니었다. 불 앞도 칼 앞도 아니었다. 싱크대 앞이었다. 일. 설거지의 자리. 주방에서 가장 말이 없는 자리. 그릇이 쌓이고 물소리만 남는 곳. 그는 그 자리에서 하루를 시작했다. 십 년. 그 시간 동안 그는 칼을 잡지 않았다. 대신 모든 요리를 눈과 귀로 외웠다. 이. 요리는 설거지에서 배운다. 그릇을 닦다 보면 알게 된다. 어떤 요리가 급했는지, 어떤 요리가 정성 들었는지, 기름기, 남은 소스, 그릇의 무게가 모두 말을 해준다. 그는 깨달았다. 요리는 불 앞이 아니라 뒷정리에서 배운다. 삼. 처음 칼을 쥔 날. 어느 날 주방장이 말했다. 이제 칼 잡아봐. 손이 떨렸다. 칼은 무거웠고 책임은 더 무거웠다. 그는 설거지하듯 천천히 칼을 움직였다. 급하지 않았다. 사. 주방에 선 자격. 그는 요리를 서두르지 않았다. 설거지하던 사람답게 정리부터 했다. 주방은 깨끗해졌고 음식은 차분해졌다. 그때 누군가 말했다. 너는 주방에 설 자격이 있다. 오. 명장이 되어서도 남은 습관. 지금 그는 한식 중식 명장으로 불린다. 하지만 주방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그릇부터 본다. 주방은 그릇이 말해준다. 육. 이 남자의 결론. 그는 말한다. 요리는 손기술이 아니라 태도다. 설거지에서 시작해 주방의 중심에 서기까지. 이 남자는 칼보다 먼저 사람이 되는 법을 배웠다. 칠. 설거지를 오래 한 사람만 아는 것. 설거지를 오래 하면 요리보다 먼저 사람을 보게 된다. 급한 사람은 그릇을 쌓아두고 차분한 사람은 물에 먼저 담근다. 그는 그릇을 보며 주방 사람들의 성격을 읽었다. 요리는 성질을 못 속여. 이 말은 주방에서 가장 자주 하는 말이 되었다. 팔. 빨리 배우지 않겠다는 선택. 주변에서는 왜 그렇게 오래 설거지만 하느냐고 물었다. 그는 대답했다. 급하게 올라가면 급하게 내려와요.
칼을 잡는 날이 늦어져도 괜찮다고 생각했다. 주방은 기술보다 버티는 사람을 원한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구. 명장이 되어도 바뀌지 않은 순서. 지금도 그는 주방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싱크대를 본다. 그릇이 어지러우면 요리는 이미 절반이 망가진 거라고 말한다. 주방은 불보다 물이 먼저예요. 이 문장은 그의 주방 철학이 되었다. 십. 그가 후배들에게 남긴 한마디. 여경래는 후배 요리사들에게 이 말을 가장 많이 한다. 칼들 자격은 설거지가 알려준다. 그래서 그는 설거지를 무시하는 사람을 절대 주방에 세우지 않는다. 십일. 이 남자의 결론. 그는 요리를 이렇게 정리한다. 요리는 맛보다 태도다. 설거지에서 시작해 명장이 되기까지. 이 남자는 요리를 배운 게 아니라 사람 되는 순서를 배웠다. 황혼의 아틀리에 티비였습니다.